네, 안녕하세요. 잠깐 어, 요즘 또 매저 시간이 나서 이렇게 어, 대나무 분재를 시작해 봅니다. 이게 지금 한 사 일째, 사 일째 까는 건데, 이게 지금 대나무가 아, 상당히 큽니다. 이게 에, 이렇게 저 왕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까고 있는데 성공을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직 장담은 못합니다. 이게 이것도 지금 한 같이 사, 오 일째 지금 어, 오늘 아침에 위에 한 장 까줬고요. 저렇게 색깔이 저렇게 들어오면은 음, 살 확률이 많은데 이거 조금 수상하기도 합니다. 이게 지금 색깔이 깨끗하지 않고 오늘이나 내일 봐야 알겠습니다. 요거 살리면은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이제 분재를 버렸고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요. 요건 지금 아, 너무 성급하게 깐 것 같은데 요것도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아, 한 이, 삼 일 봐야 되고요. 이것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게 지금 한 뼘 조금 넘습니다. 길이가. <clears throat> 이게 급하다고 해서 <clears throat> 이걸 하루에 많이 까버리면 거의 실패입니다. 이게 이걸 한 장이나 두 장 하루에, 그 다음날 또 한두 장, 또 그 다음날 한두 장, 이런 식으로 해 나가야지, 이게 급하다고 그냥 하루에 몽땅 까버리면 그냥 팩 뽀그라져서 말라서 죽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집중력이 필요하고 끈기 있게 해야 됩니다. 자, 요것은 또 제가 한 앞으로 이, 삼 일 후면은 또 어, 치과를 좀 멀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, 이게 성공할 확률이 흔치는 않을 겁니다. 아니면 까다가 못 가게 되면 이렇게 훌쩍 크겠죠, 대나무가. 이렇게 매일 까줘야 이 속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걸 못하면은 실패로 갑니다. 멋지게 클 수가 없어요. 야옹아, 응가로 왔어, 응가. 어? <laughs> 응가? 아이, 싸, 싸. 이 새끼.
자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지금 땅에가 너무 많이 묻혀 가지고 제대로 못 가져왔는데 이것도 나중에 다 떨어지긴 합니다. 이렇게 안 까도. 그래도 이제 까줘야죠, 정석대로. 자, 오늘 한 장 깠습니다. 또 음, 이것도 사 일째. 이 죽순이 올라올 때 한꺼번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저 까줘야 되기 때문에 어, 시간이 쫓깁니다. 위치가 좋은데 나오면은 그대로 까서 만들고, 이런 건 지금 안 만들었습니다. 그냥 이런 거 그냥 <clears throat> 만들지 않는 걸로 이렇게 분질러서 동네 할머니들 가져가라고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놔두고, 어, 이것도 지금 아, 사 일째 지금 깠습니다. 까고 있는데 이것도 잘 해야 성공을 할 겁니다. 이게 이것도 어, 제법 큰 텐데 이게 또 음, 색깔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, 이것도 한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. 네, 한 장 깠습니다. 음. 이게 또 빨리 크려면 빨리 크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또 생각처럼 쉽게 <clears throat> 크질 않습니다. 이 죽순이. 이것도 조금 더 크고 나면 시작할 거예요. 이건 너무 아직 <clears throat> 조금 덜 컸습니다. 이것도 놔둬봐야 동네 또 할머니들, 청년들 와서 여기 또 싹 <laughs> 이제 꺾어 갑니다. 이것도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이런 걸 만들면 좋은데 어, 제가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만들 시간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. 이제 이제 저는 또 집을 조금 비워야 되기 때문에 만들 시간이 없습니다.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근데 이건 동네 분들이 <clears throat> 분질러 가지고 따다가 요리에 또 맛있게 해가지고 먹겠죠. 자, 이렇게 대밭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전체가 다 대밭인데 <clears throat> 음, 왕대는 <clears throat> 이쪽으로는 거의 대나무들이 어, 제 허벅지같이 굵은 왕대들이 나오는 곳입니다. 이쪽은 요리. 근데 이것도 이제 좀 늦게 나와요. 이 대는. 요것도 올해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큰 대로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여기까지 방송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면서, 제가 말씀하지 않더라도 방송 보시면 좋아요, 구독 기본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